안녕하세요. 울산 아이누리 한의원 원장입니다. 오늘 촬영할 유튜브 방송은 급성 A형 간염 치료에 있어서 해열제 복용을 주의하라는 내용입니다. 그 이유는 중증의 합병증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해열제는 직접적으로 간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잘 아는 제품으로는 타이레놀, 특히 아이들이 많이 먹는 챔프가 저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와 관련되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A형 간염은 성인은 입원을 해야 하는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지만 어린이는 다행히 감기처럼 가볍게 앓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안타깝게 A형 간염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약은 아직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단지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한 대증요법이 주된 치료이며 고단백 식이요법과 간에 휴식을 주는 것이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얘기 드린 A형 간염 치료에 대한 서울대병원 의학정보입니다. 뭐 관심 있으신 분은 검색하시면 다 보실 수 있고요. 네, 그 치료 부분을 그대로 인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금 더 예, 자세히 얘기 드릴 해열 진통제 성분 중에서 아세트아미노펜이라는 성분은 간세포를 파괴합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뭐 열날 때든 아플 때 많이 복용하는 뭐 두통에도 마찬가지고요. 타이레놀, 아이들이 많이 먹는 이제 챔프 모두 저, 저 성분이 주 예, 성분인데요. 그러면 지금 보고 있는 자료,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만든 자료입니다. 네. 뭐 제목에도 나와, 나와 있지만 알면 약, 모르면 독, 그러니까 상비약 복용을 주의하라는 뜻이고요. 이제 진통제 조금 더 이제 세분해서 뭐 해열 진통제, 소염 진통제, 복합 진통제로 이제 구분을 했는데, 그럼 오늘도 얘기 드렸었던 해열 진통제는 아세트아미노펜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간세포를 파괴하는 성분으로 간이 안 좋은 사람은 주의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럼 그 아래도 조금 더 보면 이제 소염 진통제, 위를 보호하는 효소를 막고 신장 질환자가 자주 복용하면 콩팥으로 가는 혈류를 방해해 콩팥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다. 네. 그리고 이제 복합 진통제, 혈전 용해제를 복용 중인 심혈관 환자는 이를 복용하면 피가 더 묽어져 뇌출혈 위험성이 있으며 간에 무리가 올 수 있다. 다시 한 번 더 얘기 드리면 정말 아플 때 먹는 진통제, 열날 때 먹는 해열제가 꽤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정말 위장관, 간, 신장, 심혈관, 뇌혈관 모두 꽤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오남용을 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보고 있는, 지금 보고 있는 자료는 약세 단체에서 만든 자료입니다. 이제 그전에는, 그전까지는 이제 이렇게 진통제라든지 해열제를 약국에서만 판매하다가 이게 이제 어느 시점에서 이제 편의점에서도 이제 판매가 허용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일반인들이 이제 오남용을 하게 되면 그로 인한 예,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이제 약사단체에서 알리기 위해서 만든 자료이고요. 네. 그럼 거기서도 제목이 예, 똑같죠. 타이레놀 성분, 그게 이제 아세트아미노펜인데, 예, 이 성분으로 인해서 급성 간부전의 사십육 퍼센트가 발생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 해 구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오남용을 하고 있으며 매년 이백 명 가까운 사람들이 간독성으로 사망하고 있다고, 예, 그 위험성을 다시 한 번 더 경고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조금 전에 얘기 드린 그 포스트를 이렇게 소개하는 의학 뉴스입니다. 마찬가지 이 뉴스도 포털 사이트에서 제목 검색하시면 누구나 다 보실 수 있으니까요. 뭐 관심 있으시면 한번 검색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와 관련된 의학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네, 급성 A형 간염 환자가 진통 해열제를 복용을 은금한다. 그 이유는 중증 합병증 발생 위험을 높이는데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은 오 점 칠 배, 아세트아미노펜이 아닌 일반적인 엔세이드 해열 진통 소염제는 이 점 구 배가 상승한다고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분당 서울대병원 연구팀과 진행한 연구 결과를 이렇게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 발표한 의학 뉴스를 예, 지금 보고 있고요. 이 뉴스도 마찬가지 포털 사이트에서 제목 검색하시면 누구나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꼭 오늘 또 중요하게 예, 설명드릴 내용입니다. 조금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데요. 우리 몸을 아프게 하는 것은 바이러스입니다. 그게 감기 바이러스든 코로나 바이러스든 아니면 독감 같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든, 그러니까 우리 몸을 아프게 하는 것은 바이러스지 열이 나쁜 게 아닙니다. 그럼 열은 바이러스를 죽이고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해 우리 몸에 유익한 면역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그 아래에 영어 책, 그러니까 영어 원문으로 적힌 책이 미국 소아과 학회 책입니다. 네, 그 열이 났었을 때 뭐 해열제 복용과 관련되어서 이렇게 체온별로 어떻게 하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핵심적인 내용만 설명을 드리면 사십 도 이하인 열, 뭐 삼십팔 도라든지 삼십구 도에서는 해열제를 무조건 먹는 게 아니라 컨디션, 그러니까 통증에 따라서 너무 많이 내가 통증이 심하고 참을 수 없을 정도면 해열제, 어차피 이제 진통제 작용까지 같이 하니까요, 복용을 하고, 그렇지 않다면 먹지 말라고 합니다. 왜? 거기도 영어로 적혀져 있지만 helpful, 그러니까 우리 몸에 예, 유익하다, 유익하니까 먹지 말라는 뜻이죠. 네. 대신 사십 도 이상이 넘어가면 해열제를 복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열 자체로 우리 몸에 해가 되려면 사십이 점 이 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단순히 사십 도만 넘어간다고 아니면 삼십구 도만 넘어간다고 해서 절대 우리 몸에 해가 되진 않고요. 네. 오히려 열 자체로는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지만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해서 예, 우리 몸에 유익한 예, 면역 반응이란 꼭 기억하시고, 오히려 열이 자꾸 해열제를 먹어서 열을 인위적으로 내리면 그럼 바이러스가 계속 더 오래 살아남겠죠. 그럼 결과론적으로 더 병을 키우는, 오래 가게 하는 예, 잘못된 방식입니다. 오히려 열이 나쁜 게 아니라 열을 내리기 위해서 먹는 해열 진통 소염제가 꽤 건강에 무리가 된다는 것들을 앞에 다른 자료에서도 봤었었고 똑같이 식약처에서도 예, 그 부작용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위장관에 영향을 미쳐 소화불량, 궤양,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며 신장 기능을 저하시켜 부종, 혈압 상승, 심부전이 발생할 수 있다. 고혈압 환자는 혈압이 상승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 뭐 그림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다시 하고 있지만 어쨌든 해열 진통 소염제는 다시 한 번 더 얘기 드리면 위장관, 간, 신장, 심혈관, 뇌혈관에 꽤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고 손상만 주는 게 아니라 정말 뭐 사망에까지도 이르게 하기 때문에 오남용은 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 방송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급성 A형 간염에 아직 특별한 치료약은 없습니다. 한의원 진료를 통해서 해열제 오남용을 줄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우리 몸을 아프게 하는 것은 바이러스입니다. 열이 아니라. 그 열은 오히려 우리 몸을 아프게 하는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해서 우리 몸에 유익한 면역 반응입니다. 해열제는 아이가 아니면 어른이 열이 나는 상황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면 그때 짧게 복용을 하시고요. 열이 나더라도 그냥 뭐 그 정도는 좀 참을 수 있고 견딜 수 있다면 해열제 먹지 않는 것이 오히려 훨씬 더 유익합니다. 우리나라는 열이 나는 경우 외에도 뭐 감기, 기관지염, 축농증, 그 외 여러 호흡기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통증에 해열제, 진통소염제 오남용이 꽤 심각합니다. 이전까지 해열제, 진통소염제를 자주 복용했었다면 앞으로는 한의원 진료를 통해서 오남용을 줄여주시는 게 건강에 꽤 많이 유익합니다. 오늘 방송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